황영웅 소속사는 더 용납하지 않고 MBC를 고소. 황영웅, 5월 반드시 복귀할 것입니다. 10.000 팬들은 서울법원 앞 서로 껴안다. 윤명선 작곡가, 황영웅, 대한민국 1위 가수 되자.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황영웅은 연예계 활동을 잠정 중단한 한 달 동안 황영웅의 묵묵부답으로 점차 대중의 신뢰를 되찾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을 명예훼손한 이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을 뿐만 아니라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많은 증거를 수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황영웅의 많은 지인들도 황영웅을 변호하며 황영웅의 좋은 인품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MBC가 실화탐사대를 통해 황영웅에 대한 허위 사실을 게재하면서 황영웅의 모든 노력이 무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황영웅에 대한 부정적인 댓글이 너무 많았고, 황영웅의 소속사가 언론 위기 대처에 너무 나약하고 침묵을 지킨 것에 대해 황영웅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황영웅의 매니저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황영웅 소속사는 변호사와 오랜 논의 끝에 오늘 더 이상 MBC에 양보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MBC를 상대로 공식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황영웅 소속사 대표 역시 팬들에게 황영웅의 5월 복귀를 돕겠다고 밝혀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MBC 사장은 격노했고, 황영웅의 소속사를 상대로 수십 명의 유명 변호사들과 긴급회의를 열고 MBC의 이러한 행보에 팬들은 황영웅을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팬덤은 포기하지 않았고 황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오늘 서울 법정에 1만 명의 황영웅 팬이 등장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작곡가 윤명선은 황영웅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믿음에 감동하며 황영웅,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대한민국 1위 가수가 되자 라고 말했습니다.